오늘은 2D 이미지 출력과 애니메이션 재생에서 배운 sprite 애니메이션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D square object를 생성하고 이름을 플레이어로 변경합니다. 플레이어 idle 텍스처 asset을 선택하고 텍스처 타입을 Sprite 2D and UI로 설정합니다. Sprite mode를 Multiple로 변경하고 Apply 버튼을 눌러 변경된 값을 저장합니다. Sprite Editor 버튼을 눌러 Sprite Editor View를 열고 빈 영역을 드래그해서 이미지를 3개로 분할합니다. 분할이 완료되었으면 Apply 버튼을 눌러 상태를 저장합니다. 플레이어 오브젝트 sprite renderer component의 sprite 변수에 플레이어 idle의 0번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Game view와 같이 플레이어 idle 0 이미지가 화면에 출력됩니다. 플레이어 object의 애니메이션 제어를 위해 플레이어 object에 애니메이터 component를 추가합니다. 애니메이터 컨트롤러 asset을 생성하고 이름을 플레이어 애니메이터 컨트롤러로 변경합니다. 플레이어 오브젝트 애니메이터 component의 컨트롤러 변수에 플레이어 애니메이터 컨트롤러 asset을 등록합니다. 플레이어 대기 애니메이션으로 사용되는 애니메이션 asset을 생성하고 이름을 플레이어 idle 애니메이션으로 변경합니다. 대기 애니메이션은 반복해서 재생되도록 loop time을 체크합니다. 플레이어 object를 선택하고 애니메이터 view로 가서 플레이어 idle 애니메이션을 Animator view에 등록합니다. 아직 애니메이션 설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애니메이션 view로 가서 Samples를 6으로 설정하고 플레이어 idle 0번, 1번, 2번, 1번, 0번 이미지를 순서대로 등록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플레이어 idle 이미지가 0, 1, 2, 1, 0 순서대로 계속 교체되면서 플레이어 대기 애니메이션이 재생됩니다. 플레이어 die 텍스처 asset을 선택하고 sprite mode를 Multiple로 설정한 후 Apply 버튼을 눌러 변경된 값을 저장합니다. Sprite Editor 버튼을 눌러 Sprite Editor view를 열고 슬라이스 메뉴를 열어서 타입을 Automatic으로 슬라이스 버튼을 눌러 자동으로 이미지를 분할합니다. Apply 버튼을 눌러 상태를 저장합니다. 플레이어 사망 애니메이션으로 사용되는 애니메이션 asset을 생성하고 이름을 플레이어 die 애니메이션으로 변경합니다. 플레이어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Animator view로 가서 플레이어 die 애니메이션을 등록합니다. 애니메이션 view로 가서 플레이어 die 애니메이션 클립을 선택하고 Samples를 6, 플레이어 die 이미지를 순서대로 등록합니다. Animator view로 가서 플레이어 idle 애니메이션 상태에서 상태 전이를 생성하고 idle에서 die로 이어지는 상태 전이를 설정합니다. 마찬가지로 die에서 idle로 이어지는 상태 전이를 생성합니다. 파라미터 탭에서 활성화되었을 때 1회 호출하는 트리거 파라미터를 생성하고 이름을 isDie로 설정합니다. Idle에서 die로 이어지는 transition을 선택하고 Inspector view에서 has exit time을 false로 conditions에 isDie 파라미터를 등록합니다. 플레이어 사망 애니메이션을 1회 재생한 이후에는 다시 플레이어 대기로 이동할 수 있도록 조건을 설정하지 않습니다. 애니메이션 제어를 위한 플레이어 애니메이터 스크립트를 생성합니다. 애니메이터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고 awake 메소드에서 get component로 component 정보를 저장합니다. update 메소드에서 input.get key down keycode.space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animator.set trigger is die 메소드를 호출해 스페이스 키를 누를 때 is die 파라미터를 활성화하도록 설정합니다. 플레이어 오브젝트에 플레이어 애니메이터 component를 추가하고 게임을 실행하면 플레이어의 디폴트 상태인 대기 애니메이션이 재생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사망 애니메이션으로 이동해 사망 애니메이션을 1회 재생하고 다시 대기 애니메이션을 재생합니다. 플레이어 애니메이터 스크립트로 가서 외부에서 호출할 수 있도록 public 타입의 after die animation 메소드를 정의하고 debug.log로 end of die animation 텍스트를 출력하도록 합니다.
애니메이션 view로 가서 플레이어 die 애니메이션 클립을 선택하고 Add Event 버튼을 눌러 이벤트를 생성합니다. 이벤트는 사망 애니메이션의 마지막 프레임에 위치하도록 하고 이벤트를 눌렀을 때 Inspector view에 보이는 function을 After Die Animation 메소드로 설정합니다. 이제 사망 애니메이션을 재생하다가 마지막 프레임에 있는 이벤트를 만나게 되면 우리가 이벤트에 등록한 After Die Animation 메소드를 호출하게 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스페이스 키를 눌러 사망 애니메이션을 재생할 때 사망 애니메이션의 마지막 프레임에서 After Die Animation 메소드가 호출되고 메소드 내부에 있는 End of Die Animation 텍스트가 콘솔 view에 출력됩니다. 이처럼 애니메이션이 재생될 때 특정 프레임에서 원하는 메소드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